어서 오시오. 나는 이 게임의 마스터라오. 당신은 이 영상을 눌렀기에 뒤로 갈 수 없다네. 이 게임을 켜는 순간 당신은 이 게임을 깨야만 한다네. 흐, 너무 걱정 말게나. 각 스테이지마다 허대리라는 NPC가 당신을 도와줄 거네. 총 3개의 스테이지로 나눠져 있다네. 그럼 시작해볼까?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퇴사를 도와드릴 엔잡하는 허대리입니다. 자, 첫 번째 스테이지 함께 가시죠. 이번 스테이지의 우리 목표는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체질을 자기개발형 인간으로 바꾸기. 두 번째, 세일즈 능력을 기르고, 세 번째, 사회생활 능력을 기르는 겁니다. 장애물을 잘 피해서 끝까지 가시면 되고요. 책은 피하지 말고 꼭 읽으셔야 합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마케팅의 기본적인 마인드를 키울 수 있고요. 비유로 설명하는 통찰력이 아주 좋은 책입니다. 저희 마케팅의 베이스가 이 책에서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조나버거의 Contagious는요, SNS상에서 인기 있는 콘텐츠의 비밀을 파헤친 책인데요. 콘텐츠 제작을 참고할 때 아직 이 책만한 책을 발견하지 못한 것 같아요. 6가지 법칙이 나오는데 이 중에 한 개만 잘 적용해도 유튜브 떡상 가겠걸요? 잭 트라우트와 알리스의 마케팅 불변의 법칙은요, 마케팅의 고전인 책이에요. 총 22가지의 법칙이 적혀져 있고요. 이 책에서 딴 건 몰라도 카테고리의 법칙을 꼭 읽어보세요. 저의 유튜브 성장의 비결이 거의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를 전달할 때 심플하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회의나 보고를 할 때는 물론이고 메일을 쓰거나 제품 상세 페이지를 쓸 때 매우 도움되었던 책입니다. 직장에서뿐만 아니라 퇴사를 하고 나서도 늘 누군가를 설득해야 하는 일이 생겨요. 그 설득을 잘하는 제안서를 만드는 법칙이 담겨져 있는 책이고요. 이 책에서 나온 제안서 6단계 구조를 알고 나서 저는 프레젠테이션이 정말 쉬워졌습니다. 얼마 전에 소개했던 책이죠. 문장을 맛있게 쓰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굉장히 실용적인 스킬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책 아직 안 읽어보셨으면 읽어보셔야죠. N잡은 지루합니다. 계속 실패하고 실행을 반복해야 돼요. 그 말은 시작을 여러 번 해야 된다는 얘기죠. 결국 시작하고 계속 지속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살다 보면 내 생각이 틀렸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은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이면서 더 좋은 생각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걸 정반합이라고 하는데 이 책을 읽으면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조금은 부드러워질 겁니다.
제법이군. 이번 스테이지는 좀 많이 어려울 걸세. 허허허허허. 이때부터는요, 나의 체질을 바꿔야 돼요. 우리는 그동안 살아오면서 뼛속까지 직장인 체질을 갖게 되었는데 이걸 사업가의 체질로 바꿔야 합니다. 이번 스테이지의 목표는 첫 번째, 사업가 체질로 바꾸기, 두 번째, 불확실성에 익숙해지기, 세 번째, 아웃풋 만들기입니다. 그럼 출발해 볼게요. 아직 안 읽으셨다면 꼭 읽어보세요. 사업가 마인드를 갖게 해줄 최고의 입문서입니다. 제가 이 책을 조금이라도 빨리 알았더라면 인생의 꽤 많은 부분이 변해 있었을 거예요. MJ 드마코의 부의 추월차선은 앞선 책보다 조금 더 현실적이고 심도 있는 책입니다. 부를 증식하는 마인드와 방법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당연히 필독서입니다. Unscripted는 부의 추월차선과 같은 저자의 책입니다. 여러분이 그냥 말을 잘 듣고 평범한 직장인으로서 살아가게끔 각본이 짜져 있다면 믿으시겠나요? 그 각본에서 탈출해야만 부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책을 읽으면 뒤통수가 얼얼하실걸요? 여러분은 왜 하루에 8시간을 일하세요? 8시간 일하는 거 그거 당연한 거 아닙니다. 꼭 8시간을 일해야 성실한 것도 아니고 돈을 더 많이 버는 것도 아닙니다. 이 책을 읽어보시면 충격에 빠지실 겁니다. 스테디셀러죠? 더 긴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소개했었죠? 회사에 다니면서 어떻게 퇴사 준비를 해야 할까? 그 구체적인 내용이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손대는 책마다 베스트셀러를 만드는 편집장의 책입니다. 저는 자청님의 개인적인 추천으로 읽었는데요. 이분이 회사를 어떻게 다니는지 한번 보시죠. 진짜 난 사람입니다. 퇴사를 하게 되면 발가벗겨진 상태로 나오게 되죠. 회사 밖에서도 통하는 힘, 발가벗은 힘을 길러야 된대요. 어떻게 기르냐고요? 한번 이 책 읽어보세요. 아, 이 책 제가 정말 아끼는 책입니다. 지식 콘텐츠가 어떻게 사업이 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담고 있어요. 저희 지식 창업의 기초 체력이 다 여기서 길러졌고요. 저는 3번 완독할 정도로 굉장히 좋아하는 책입니다. 무자본, 저자본으로 할 수 있는 창업 7가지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설명이 굉장히 간결하고 핵심만 담겨 있어서 읽기 편하고 내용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퇴사를 했다고? 허허. 부디 성급한 결정이 아니었길 바라네. 허허허허.
퇴사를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진짜 야생이 시작됩니다. 지금 이 스테이지는요, 여러분이 이전 과정을 얼마나 성실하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힘들 수도 있고 즐거울 수도 있습니다. 대충 지나왔다 생각하시면은 다시 돌아가세요. 퇴사 후에는 진짜 사업이 시작됩니다. 우리의 목표는 첫 번째, 비즈니스 원리 이해하기, 두 번째, 리스크 줄이기, 세 번째, 마케팅 채널 활성화시키기입니다. 나는 스타트업 안 할 건데 왜 이 책을 읽냐고요? 크몽에서 전자책을 팔든 유튜브를 하시든 모두 비즈니스의 영역입니다. 고객과 비즈니스를 이해하기에는 최고의 입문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월급 이상의 수익을 만들려면 사업에 대한 기초 지식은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쿠키 청년 이야기 했었죠? 다 이 책에서 배운 겁니다. 퇴사를 하고 야생으로 나오면 멘탈이 쉽게 무너집니다. 내가 경험해보지 않았던 일들이 계속 나타나기 때문인데요. 치트키 하나 알려드릴게요. 299가지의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누가 유튜브에 도움되는 책을 알려주세요 라고 물으면은 저는 반드시 이 책을 추천합니다. 유튜브의 본질이 담겨있는 책이고요. 다른 책을 제가 다 읽어봤지만 이 책이 유튜브 관련 책으로는 가장 좋았습니다. 제가 매우 매우 사랑하는 책입니다. 제 비즈니스의 뼈대가 된 책이고요. 콘텐츠 마케팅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책입니다. 꼭 읽으세요.